안녕하세요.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. 어, 꿈이 있는 농원에서 데려온 아이를 음, 분에다가 담아 주려고 합니다. 그래서 또 이 그 방울복랑은 또 귀한 아이라서 조금 특별히 제가 좀 신경을 써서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그 다육이 할 때는, 다육이 처음에 먼저 키울 때는 어, 이렇게 했습니다. 근데 제가 바위솔을 많이 또 접하다 보니까 바위솔에는 그냥 백 퍼센트 거의 구십 퍼센트 마사로 하고 밑에 어, 돌멩이를 놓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? 그 위에다가 이 계란, 계란 이렇게 이제 한 이 아이를 여기다가 이제 흩어주고, 그 봄 가을로 해서 그 위에다가 돌 위에다가 흩어주고 마사에다 흩어주고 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 돌, 이 하, 이거, 이거는 이 마사에다가 폴라이트라든지 그런 거 전혀 안 하고 사장님께서 마사에다만 하라 해서 이 유박피로거든요. 이 유박피로, 이 유박피로를 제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이거 마늘 찢는 데다가 찍었습니다. 마늘 찢는 데다 이렇게 찍어서 여기 한 스푼, 수, 수저에 한 스푼 여기다, 여기다 이렇게 섞고, 이거는 계피가루가 예전에 제가 계피가루를 제가 먹는 건데 국산 계피가루인데 <laughs> 냉동실에 있던 거 꺼냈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도 여기 한 스푼, 그냥 이래 정도 한 스푼 넣고, 어, 이 계란 껍질, 계란 껍질 제가 이게 빻은 거요. 이 한 스푼, 고상으로 한 스푼, 고상으로 한 스푼 넣고 이렇게 섞어서, 이렇게 섞어서 방울복랑은 이렇게 해서 심을 거예요. 방울복랑은 이렇게 해서 심을 거고, 그래서 이제 제가 어제 이 토분을 샀습니다. 토분이 제일 어, 좋을 것 같아서, 아, 저기 담아놓은 토분이 있네. 이 토분 있죠. 여기다가 밑에 깔만 깔고요. 어, 이 난, 이 난석, 저는 난석을 많이 쓴다고 그랬잖아요. 난석을 물 빠짐도 자, 좋아야 되고 공기도, 공기가 많이 통해야지만 이 아이들이 그 되기 때문에 난석을 좀 많이 넣습니다. 공기 통하기 위해서, 공기 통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한 요 밑에서 아, 이 정도를 난석으로 깔았습니다. 이 정도 난석을 깔았습니다. 난석을 깔고 그 다음에 이 밑에다가 마차 섞은 마사하고 계란 껍질하고 또 유박비료, 유박비료는 이게, 이게 유박비료 제가 농사 짓는 데나 블루베리 주는데 이 유박비료를 사용하거든요. 어, 유박비료가 그래서 좋더라고요. 굉장히 유박비료도 여러 종류인데 좀 좋은 걸로, 어, 좋은 걸로 쓰세요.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. 유박비료도. 저는 유박비료는 이제 내가 블루베리에 하는 거 제일 좋은 걸로, 제일 좋은 걸로 제가 합니다. 블루베리 나무를 키우기 때문에 이렇게 또 이제 영양을 좀 넣었습니다. 영양을 좀 넣었습니다. 제가 바위솔은 영양을 일절 안 하거든요. 완전 그냥 웃비료를 해주지. 이제 이 다육이하고는 좀, 좀 다르니까, 어, 계피는 또 병균을, 병균을 차단시키고 그걸 하기 때문에, 어, 좀 조금 다르죠. 이렇게 됐습니다. 이렇게 심었고요. 너무 소중하게 살살살살살살 자리 잡히게. 귀한 몸이니까, 귀한 몸, 귀한 몸이니까 됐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했고요. 또 이 아이 심을게요. 아유, 이 아이 너무너무 예쁩니다. 음, 마사가, 제가 마사가 요새 식재를, 식재를 못해서 이는 반드시 마사를 씻어서 써야 됩니다. 토분에다가, 토분에다가 하면 또 잘 크니까 또 공기도, 공기 통하고 하니까 숨도, 숨을 쓸 수 있으니까. 예, 마사가 조금 부족하네. 그래서 여기다가 여기 있던 이 마사를 좀 올려줄게. 이게 좀 그제 가져온 아이, 아니, 아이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이 하엽이, 하엽이라기보다도 조금 말랐습니다. 조금 마른 기가 있습니다. 그래도 일주일 있다가 이제 물 주려고 합니다.
남들 다 키우는데 좀 우리도 도전, 저도 도전해보고 이렇게 예쁘게 키워볼게요. 살살살살 귀한 몸이니까 살살살살 살살살살 귀한 몸이니까. <laughs> 아이고, 음. 이렇게 심었습니다. 예쁘지? 어, 너무 예쁘네. 그죠? 토분에. 어, 너무 괜찮아요. 어, 진짜 잘 어울린다. 저는 이 방울복랑금 이거 비싼 이 아이보다 <laughs> 이 아이가 더 예쁜데요. 어, 예쁩니다. 확실히 이렇게 담으니까 예쁩니다. 마사, 마사 위에 올려줍니다. 이는 그럼 안 한 마사. 마사, 거의 마사로 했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했습니다. 아유, 예쁘라 예쁘라 예쁘라. 어, 이 아이는 이렇게 했고, 그 다음에 얘는 자꾸 신경이 쓰이네. 잘 심어졌는지 아닌지 자꾸 신경이 쓰이네. 토분에 숨을 쉬니까 잘 클 것 같아서 제가 그렇게 했고요. 그 다음에 어, 저 이제 저 아이들을 심어줄 건데, 이거는 마사가 조금 부족해서 제가 마사를 여기다가 올, 저 넣고, 이 아이는 이 흙은 그냥 굵은 마사, 잔마사, 또 상토, 상토랑 또 이런 게 여러 가지로 좀 섞였습니다. 이 바크도, 바크를 이렇게 제가 어, 난을 하나 심었는데, 그 심었는데 보내서 바크, 어, 이, 이 아이도 좀 조금, 아, 여기에 반컵 들어있고, 여기 반컵 들어있고, 어, 또 상토, 어, 이십 퍼센트, 상토 이십 퍼센트, 그 다음에, 어, 마사, 어, 팔십 퍼센트, 마사 팔십 퍼센트 이렇게 들어 있, 있습니다 지금. 그래서 어, 이 마리아를 심어 볼게요. 여기도, 어, 이 아이를 여기, 여기 이 정도 흙에 한 스푼, 두 스푼 열게요. 두 스푼, 두 스푼. 그 다음에 이 계란 껍질도, 계란 껍질도 두 스푼. 계란 껍질을 넣으니까 어, 바위솔하고는 좀 다르더라고요. 바위솔하고. 그래서 이제 또 이 아이도, 이 아이도 이렇게 한 스푼, 고상으로 한 스푼. 저 이거는 이렇게 이 통에다가 제가 냉동실에 넣어 놓은 아이입니다. 네, 섞어서. 아, 유박비료. 유박비료는 한 스푼만 열게요. 여기 유박비료, 여기 여러 가지 비료가 있기 때문에 유박비료 이 아이가 굉장히 저는 있어 보니까 어, 우리 그 블루베리 쓰는 유박비료인데 제가 한 포대를 샀거든요. 그때 이만 원에 데려왔습니다. 한 포대를. 아, 예, 세 포대를 데려왔습니다. 그래 이제 다 쓰고 반 포대 남았는데 어, 다른 유박비료를 싼 거, 농협에 사는 거, 싼, 싼 거 그거를 또 해보니까 별로, 그거는 별로라서, 아, 이 이름이 이 아이가 어, 굉장히 좋네요. 그래서 또 이 아이를 어, 또 농협에는 없더라고요. 저는 저 개인적으로, 개인적으로 파는 분에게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없어요. 지금 없어요. 이렇게 다 섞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아이를 심을게요. 여기 또 깔만 깔았습니다. 여기도 난석을, 난석을 좀 잎도 가벼우니까 많이 깔게요. 여기도 숨을 써야 되니까 두 주먹, 두 주먹, 두 주먹하고 반, 반 깔았습니다. 두 주먹하고 반 이 정도 많이 깔았습니다. 많이 깔았어요. 여기 또 하나 더 있으니까 여기도 하나 더 난석을 다 부어도 될 것 같아요. 다 부어도 될 것 같아요. 난석을 저는 많이 씁니다. 난석이 또 숨도 쉬고 물 빠짐도 잘 되고 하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그래서 보자, 한 보자, 한 보자. 아유, 한 보자. 어, 이제 하엽을 좀 떼고, 하엽을, 하엽을 좀 떼고.
아이고 세상에, 하엽이 좀 있네요. 많이는 없어도 밭에서 키워오는 아이들이 내놓으니까 굉장히 튼실하고 좋습니다. 너무 튼실합니다. 아, 그분은, 그 사장님께서는 그 자구를 엄청나게 늘리고 저희들은 기술이 없으니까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심어 볼게요. 어, 조금 더 많이 넣고 많이 올려야 되겠네. 흙을 많이 올려야 되겠네. 나는 보세요. 이렇게 화분이, 토분이 되게 큽니다. 이 토분도 어저께 토분 또 사러 갔지 않습니까? 토분을 토분을 어제 또 사러 가서 이렇게 되게 큽니다. 토분이. 토분도 아니 토분도 비싸네. 이 토분은 만 오천 원, 만 오천 원 줬습니다. 막 잘 잡아주면서 이렇게 잡으면서 얼굴을 딱 잡고 손으로 잡고 이렇게 눌리면, 그러면 이게 자리가 잡히면서 들어갑니다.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어, 이 아이를 마사를 올려줘야죠.
됐습니다. 됐습니다. 아유, 너무 이쁩니다. 아유, 너무 이쁩니다. 아유, 이건 가는 걸로 빼야 되겠네. 가는 걸로 빼야 되겠네. 그 아이가 또 들어가 뱄네. 뭐야? <laughs> 아, 그래도 그냥, 에이, 무거워 놓으니까 화분이 무거워서 굉장히 무겁습니다. 됐습니다. 그냥 이렇게 놓을게요. 이렇게 놓을게요. 또 그 다음에 이 아이, 이 아이를 또 심어 볼게요. 빡빡합니다. 와, 진짜 빡빡하다. 요, 이, 요 밑에까지 이 다 털어줘야 되겠다, 나중에. 이렇게 됩니다. 음, 그다음에 이 아이를 됐습니다. 이렇게 해갖고 해야 되겠네. 아, 이 아이도 아유, 진짜 너무너무 신납니다. 뿌리도 이렇게 좋습니다. 아유, 안 떨어진다. 완전 하엽이. 하엽이 얼마나 단단한지 안 떨어집니다. 이렇게 데려오면은 하엽은, 하엽 될 때가 제일 기분 좋죠. 우리 구독자님들 다 매니아들은 이게 뜰 때, 하엽 뜰 때가 하엽 정리하는 게 제일, 그리고 목대 나오는 하엽 딱 정리했을 때 목대가 크면은 제일 기쁘잖아요. 와, 안에 목대가 큽니다. 이 아이도. 와, 목대가 상당히 좋습니다. 아, 목대가 괜찮네요. 이거는 목대 보는 게 아니니까, 창은. 그지? 목대 보는 게 아니니까 됐습니다. 깨끗하게 제거됐습니다. 이 아이는 이렇게.
이, 이 부분을 잡고, 이 부분을 잡고, 오, <laughs> 아, 걸렸습니다. 잡고 이렇게 깊이 깊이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제자리 딱 됐네. 제자리 됐고요. 와, 진짜 큽니다. 이 큰 화분에 딱 자리 잡히네요. 이 큰 화분이 되게 큰 화분입니다. 이 아이가. 가쪽으로 공기, 공기가, 공기가 빠져나가게끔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항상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땅에 있는 공기가 또 빠져나가고 뿌리 안 상하게끔 살살살살 모양을 잡아가면서 저쪽이 조금 낮아서 여를 또 눌리면서 좀 높아서 여기는 좀 이렇게 낮추고 됐지? 아, 너무 아름답는데, 너무 아름답는데요. 와, 너무 좋은데요? 어, 조금만 더 치우고 자꾸 잎이 밑으로 내려가네. 자꾸 자꾸 <laughs> 자꾸 됐습니다. 네, 마사 올리, 올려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
너무 가격 괜찮죠? 진짜 가격이 너무너무 괜찮습니다. 완전 정말 너무너무 괜찮습니다. 이것도 심을 때 또 느낍니다. 정말로 괜찮습니다. 구경 가셔서 구경하시고 가시는 길목에 구경하시고 들려서 들려보세요. 정말로 정말로 괜찮습니다. 아, 됐습니다. 너무 예쁩니다. 어, 이 아이랑 이렇게 방울복랑금, 원종 방울복랑금, 음, 마리아, 야생 마리아, 야생 마리아, 야생 마리아 이렇게 담았습니다. 어, 가시는 길에 한번 들려서 구경하세요. 남은 시간도 행복하시고 즐겁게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